자, 시작할게요. 자, 해석 결과 뭔지 봅시다. 저기도님, 사, 사연북에서 취재해준 과정을 살펴봤, 살펴봤습니다. 이건 튀김에다 쓰는 이쪽 설탕, 설탕과 기름 혼합물이군요. 예? 저희에서 설탕과, 설탕과 기름을 이용하면 유, 유의하면 하나뿐이 되죠. 바로 베네입니다. 베네. 와, 베네. 그러니까 잘 먹어봐. 더러운 이저 치아도 저 적당히 사는 거야? 게다가 베네까지 먹을 거야? 그래 맞아, 맛있어 보이는데. 이 더러운 손의 뜻은 행동이 더럽다는 뜻이죠. 행동이 나쁘다는 뜻이죠. 자, 누가 이 취향도 적당히요? 취향도 취향도 적당히 사이마에 잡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, 가자 버스. 갑시다. 자, 그래서 매치해놓고, 응? 그다음에 하면서 이렇게 뭐 하나 넣었네. 잘했다. 야, 잘 넣었네. 잘했어. 두 개 한번 쓰고, 자, 안 쓴다. 네, 네, 네.
종이가 어떤 건지 봅시다. 음, 보니까 됐죠? 알았어요, 제니다니 이쪽 공, 공원 전자 근처에서 사진 보관하셨네요. 네, 그렇지. 사실은 전문가들 말도 에버 바이트는 닮 많이 닮았다고요? 어, 보니까 얼굴 보니까 좀 닮은 것 같은데? 하지만 이쪽 사진 사진 이쪽 굉장히 젊어 보이는데요? 얼굴 봐, 뭐해? 얼굴 생긴 게 똑같지 않아? 한번 찾아보면? 제가 제가 생각할게요. 이 사람이 예뻐하면 이쪽 적어도 이쪽 이 사, 이 사진이 적어도 이쪽 삼십 년 전에 찍은 거겠네요. 맞지? 하지만 이 여자는 누가요? 예쁘고 행복해 보여요. 그래서 메시지 적혀있어요. 우리가 시간이 되돌릴 수 있다면. 맞아 맞아 맞아. 아, 이거 어디 쓰는지 모르겠죠. 어떤 마음 쓰는지 알겠어요. 하지만 저 이쪽 이십 스물세 살이지만 저도 이쪽 현실을 느낄 때가 있, 느낄, 느낄 때가 있다고요. 알았어요, 대장님. 시간 되돌 수 없지만 이쪽 이사지만 하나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. 맞아요. 이 하나가 이쪽 여성의 시원을 밝혀줄 거예요. 음. 니나 데이터베이스 하면 안 되니? 어디 사진에서 이제 열두 시간 걸려? 어. 먹으러 가. 배야 먹읍시다. 딱 좋네, 뭐. 별 먹기 딱 좋네, 네. 별 먹으라고 찬스 좋네. 별 먹으면서 가자, 천천히.
희한이 만들어야 합니다. 요즘 발표 끝났었는데 참. 규모등이 사, 여유, 삼, 이, 주택, 일단,
리모컨 내놔. 정말 꼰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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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이거 오만 원짜리야 이거? 아빠가 돈이 더 많아?
음, 음,
응? 어, 응.
아, 예. 저기, 응. 음. 예, 예. 그렇지. 어디 있는 거야, 자전거? 여기네? 좀 더 기다려보자. 삼, 이, 일, 됐다. 참. 오늘은 이것만 하고 끝내야겠다, 이거. 참. 뭐, 신이 뭐, 별 준다고 생각하자. 아, 참. 이걸로 마칠 수밖에 없네요. 이거 끝나면, 분석 다 끝나면 결과 보도록 할게요. 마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